거침없고 리얼한
지역 이슈 한판 승부!
리얼토크 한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역의 뜨거운 이슈를 한판 승부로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리얼토크 한판. 오늘의 게스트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떤 손님 오시는지 아세요?
인파이터, 최고의 인파이터.
<laughs> 그러세요?
인파이터 딱 들어와서 어퍼컷 팍 날리시는 분, 그렇죠?
네, 네.
방어 먼저 하셔야겠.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초대 선수 충북 NGO센터 송재봉 센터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이렇게 또 가까이서 뵈니까 훨씬 부드러운 인상이세요.
예, 보기보다 그렇다고요. <laughs>
우리 쪽에 저격수가 우리 변호사님이신데, 나 변호사님이 메이크업 하면서 떠는 거 처음 봤어요.
네.
<laughs> 인자 만났다고. 이 우리 송재봉 센터장님은 충북 최고의 그 아주 이론가이시면서 달변가이시고 또 시민운동 최고 거성이어갖고 오늘 창으로 잘 좀 뚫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동안 한판을 여러 차례 했는데 이렇게 환영을
네, 한판 이렇게.
아니, 갑자기 제가 막 긴장이 확 되네.
처음이신데.
<laughs>
아, 스타트는 좋게 시작해야지.
아, 오늘 저희가 함께 얘기를 나눠볼 이 토크의 주제 좀 여러 차례 논란이 돼왔던 부분인데요.
예.
오늘의 토크 주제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토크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KTX 경부선과 호남선 분기역인 오송역. 한동안 잠잠했던 오송역 명칭 변경 문제가 최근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청주시가 내부적으로 오송역 개명을 위한 주민 여론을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오송역 명칭 변경 문제. 과연 역 명칭을 바꿔야 하는지, 바꾼다면 어떤 것이 적합한지 리얼토크 한판에서 알아봅니다.
자, 오늘 토크의 주제는 오송역 개명에 관련해서인데요. 개명을 해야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네.
이전에도 이 개명 논란이 있었었다가 사그러들고 있었다가 사그러들고 여러 차례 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세종역 신설 논란이 계속 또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오송역 이제 명칭 개정 문제가 다시 이제 부상이 되면서 올해 들어서 아마 청주시가 물밑에서 이제 그 기반 조성을 위한 그런 이제 의견들을 모으고 취합하고 뭐 이런 단계에 현재 들어있다, 이렇게
네, 그렇죠.
그동안 잠잠했던 것이 아니라 물 밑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다가 이제 세종시 문제로
모양이군요.
예, 예,
이제 이게 갑자기 또 수면 위로 등장을 한 건데,
예.
예, 말씀하십시오.
시에서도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그냥 조용히 진행되는 이유는 최대 이유는 아마 오송 주민들의 반발을 의식해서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청주시장 자체가 원래 물 밑에서 살랑살랑 그래요.
<laughs> 잠수행정.
잠생이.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오송 주민들의 반발 문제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지금 세종역 신설을 저지하는 데 역량을 집중해야 되는데 웬 뭐 명칭 변경 논란이냐 이런 이제 문제 제기가 또 있을 수도 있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조심스럽게 현재는 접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있었죠.
아하.
오송역, 그러면 KTX 오송역을 적극적으로, 그 명칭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신 분이 누구시죠? 한 12년 전쯤에?
글쎄 뭐 이게 딱 한 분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여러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제안도 했고 그 초기에 이제 추진하던 분들이 여러분들이 아마 세미나장이나 토론회장에서 이게 경부 고속철도를 충북으로 끌어와야 되겠는데 그래도 가장 명분 있는 곳이 어딜까 이렇게 봤더니 과거에 오송역이 있었는데 거기로 이렇게 돌아오면 여러 가지 노선상으로도 그렇고 기술상으로 그렇고 가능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송역을 주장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때도 그럼 청주역 얘기도 나왔을 거 아니에요. 청주역이나 뭐 서청주역이나 신청주역이나 뭐 청주역이라는 게 원래 이름이 있으니까 아니면 청원역이거나 뭐 이렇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그런 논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의 없었어요. 제 기억에는. 그 이유가 이제 뭐냐면 청주청원이 분리돼 있다 보니까 생긴 문제인데 그 지역이 당시는 청원군 지역이었잖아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 고속철도 오송역 유치운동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주로 청주에 거주하는 분들이었었어요.
음,
그래서 아마 여기가 애초에 청주 시내에 있었다면 당연히 청주역이라고 주장을 했겠죠.
아,
그런데 이게 청원군에 있다 보니까 청주역으로 주장하기 어려웠고, 그렇다고 청주 시민들 입장에서 그 당시에 보면 청원역이라고 지어주긴 또 싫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때도 <laughs> 통합이 필요하다 이런 논리들이 있을 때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 합의하고 타협 지점이 오송역 이렇게 이제 됐던 거죠.
아. 오송역이라는 이름을 바꿔야 한다라는 부분인데요. 센터장님께서는 일단 개명을 해야 한다는 입장으로 기고도 하셨고 여러 가지 주장을 하셨는데 찬성하시나요?
예, 저는 개명해야 된다고 봅니다.
찬성한다, 반대한다. 간단하게 교수님 먼저.
찬성.
바꿔야 한다?
네.
아, 변호사님은?
저는 아직은 아니라고 봐요.
아직은 아니다.
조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단 두 분이 갈렸어요, 오늘은. 아, 한 목소리가 아니시네요. 일단.
아니 원래 한 목소리 안 나왔어.
<laughs> 아니요.
<laughs> 술 하나 시켜도 다 다르잖아.
그럽니다.
근데 센터장님 그 읍단위를, 그러니까 문제는 읍단위를 오송 KTX 역 이름으로 썼다는 게 포인트죠. 단위로 쓴 게, 예.
처음에는 리단이었죠. 오송리. 예.
근데 뭐 지금 읍이지만 오송 읍단위를 그런 단위역으로 쓴 데가 오송밖에 없습니까?
네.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몇 군데 있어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
예.
네.
네, 한번 불러보세요.
네.
예.
검암, 검암,
어디요?
그만?
행신, 경산, 구포, 진영.
구포는 이제 동이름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제 뜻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꼭 읍이라고 표현한 건 아니고 거기에는 동도 있고 뭐 리도 있고 이런 건 그러니까 같은 의미로 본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교수님께서 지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자치단체의 명칭이 아닌 그러니까 그 읍면동 이름을 쓴 곳이 꽤 있다. 그런
아, 예.
시나리오에서 지금 어긋났는데 <laughs> 이제 센터장님이 잘 모르시고 좀 뻐벅거리시고 이렇게 많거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우리 센터장님은 왜 오송역의 명칭을 어떻게 바꾸고 왜 바꿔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이제 제가 앞에서 그래서 얘기를 한 거예요. 이 검암, 행신, 경산, 구포, 진영. 들으면 여기 어딘지 아실 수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예.
대체로 밑에 지역 아닌가?
<laughs> 위에도 있고, 위에는 저기 그 서울하고 인천 사이에 있는 이제 역들이고. 그래서 이 얘기를 들어보면 도대체 오송도 저는 비슷하리라고 보는 거예요. 타 지역 사람들이 들으면 오송하면은 오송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아, 다른 지역 사람들 생각할 때. 아하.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게 그 환승역으로서 상징적 의미까지도 있는 오송역인데 객관적으로 타 지역에서 있는 분들이 보면은 오송이 어디 있는지조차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간이역 같은 느낌을 딱 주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청주의 어떤 도시 브랜드라든가 장기적으로 이 역의 어떤 발전이라든가 주변 지역의 어떤 연계 그 개발 효과라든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적어도 이 지명만큼은 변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저는 궁금한 건 오송 주민들 많은 수가 이걸 반대한다는 것 같은데 그 이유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오송 주민들이 초기에 이제 반대했던 것은 오송에 대한 그 이미지, 이 오송을 오히려 좀 더 이제 이미지상으로 키워서 오히려 지역 발전의 새로운 그 전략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오송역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한 면이 있고, 또 한
집값이 올라갈 게.
음,
가지는 섭섭함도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오송 개발 계획은 수없이 뭐 나왔고 또 그 첨단 보건의료과학단지라든가 첨복단지 이런 데도 다 들어와서 산업적으로도 개발이 되는데 역세권 개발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최근에 또 무산됐죠, 완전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몇 번 무산이 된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오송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작 주민들에게 필요한 건 안 해주면서 역 이름만 바꾸자 하냐, 이런 쪽에서의 문제의식이 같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오송 지역이 지금 자꾸 이제 발전이 안 되고 세종시에 많은 분을 뺏기고 하는데 청주 오송역이라고 해서 청주 시민한테는 날 수 있겠지만 물론 오송도 청주 시민이긴 하지만 오송 지역에는 그렇게 효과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과 마찬가지로 실질은 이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안을 채우는 내용상의 문제, 역세권 개발이나 환승센터, 복합 환승센터나 이런 부분이 안 채워졌기 때문에 문제이지 이 명칭 때문에 오송이 더 혜택을 본다는 것은 조금 아닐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오송 주민들 입장에서는 현재 오송역이나 청주 오송역이나 사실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불이익을 보는 것도 역으로 없는 거죠. 오송 주민들 입장에서는. 근데 저는 길게 보면 결국은 거기가 청주역이 돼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고 이용객이 좀 더 늘어난다고 하면 당연히 역세권 개발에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길게 보면 저는 오송 주민에도 이게 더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예. 예, 예.
잠깐만 말해도 되면 청주역으로 변경을 하거나 청주 오송역으로 변경을 하거나 오송역을 유치하거나 저는 이름의 효과는 그렇게 없을 것 같아요. 그에 따른 효과는. 뭐냐면 오송 주민들이 오송역을 계속 이름을 유지한다고 그래서 이름을 붙잡고 있다고 해서 오송 지역이 더 발전을 하겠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만약에 이름 때문에 발전한다고 그러면 국토중앙역 어때요? 국토중심역 <laughs> 이렇게 하면 정말 국토중심 있는 것처럼 보이면 더 발전된다.
근데
두 가지 효과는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어쨌든 그 한 도시가 갖고 있는 이게 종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양한 어떤 그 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도시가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그래서 도시 발전 계획을 세울 때도 그래서 사통팔달의 교통망 이걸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게 도시의 브랜드 가치의 상승에 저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두 번째는 이용의 편의성은 있다라는 거죠. 두 가지 면에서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저는 실질 뭐 이름이나 호명보다는 실질과 내용을 중시하는 게 뭐냐면 세종역 신설 주장하는 세종시 측도 똑같은 주장이거든요. 결론은 이게 참 타당성도 떨어지고 합리성도 떨어지는데도 세종역을 꼭 만들려고 해요. 왜? 그 브랜드 가치 때문에. 이름이 갖는 브랜드 가치 때문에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예.
근데 사실은 그거는 그 실질적인 타당성부터 검토를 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낫지 이름 개명은 한참 뒤에 얘기할 수 있는 부분 같아요.
어찌 보면 오송 사는 분들은 말이에요. 사실은 지금 충청북도 소속이 아니고 세종시로 넘어가고 <laughs> 그게 세종역 되는 게 더 원하는 거 아닐까요?
맞아. 전략적으로 본다면 오송 주민 입장으로서는 충북도나 청주시에서 해주는 것이 하나도 없거든요, 사실은.
전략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세종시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아, 그게 가슴 아픈 얘기인데.
근데 그건 뭐 그렇게 저는 뭐 가정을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하나
아.
아니 속마음을 다 들어보고 그거 한번 설문조사 한번 해봐요.
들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부강 주민들이
예, 예, 예.
예.
세종시로 편입됐잖아요.
예.
그렇죠, 예.
최근에도 이분을 만나보면 갈 때는 여러 가지 약속을 했는데 역시 이게
예.
가보니까.
세종시에는 가장 외곽의 변두리가 돼 있죠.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애초 약속들이 상당히 안 지켜진다. 근데 그건 우리가 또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아하.
아무리 세종시라 해도 세종시가 중심 지역 중심으로 지금 개발 계획을 짜지 가장 변두리 지역을 먼저 개발하진 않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소외의식이 생기더라고요. 오송도 마찬가지 아닐까?
부강 주민들은 원래 청주에서도 외곽지대였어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분들은
그렇죠.
아니, 갑자기,
뭐 그거 아쉬워하지 않아요. <laughs> 세종시로 가도 말석이고 여기서도 말석이 있으니까.
아니, 그 기대를 하고 갔던 거죠, 사실은.
근데
아니, 외곽 지역 주민들,
예.
오송은 아마 아무튼 저기 세종시로 편입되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형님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서울 너 어디 살아? 그럼 부강면 나 세종시 살아. <laughs> 그게 훨씬 낫지.
그게
그건 아마 오송 주민들이 지금 아무도 가겠다고 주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선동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얘기를 <laughs> 하는 건.
저는 시기상조 아니냐, 역명칭 문제가. 그다음에 뭐 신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이게 세종역 문제와 반드시 연결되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역명 명칭도 만약에 세종역이 신설이 안 된다면 청주역으로 하건 청주 오송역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지만 세종역이 신설이 안 된다면 세종 명칭을 천안 아산역이나 김천 구미역처럼 이 세종이란 이름을 넣어주는 것이 전략적, 선택적 전략상으로는 훨씬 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청주 오송역 명칭 변경 문제를 거론할 단계가 아닌 것 같아요.
지역민들의 어떤 그 사회적인 합의 이런 과정이 지금 성급하다.
나중에 세종역 문제가 결정이 되면 그때 가서 가장 타당한 명칭을 다시 그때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아니 어쩌면 변호사님, 어쩌면 아예 지금 우리가 딱 정하는 거야. 세종, 청주, 오송역.
그게 되나요? 안 돼요. <laughs> 그건 안 된다.
그렇죠. <laughs>
세종시가 동의를 해야 되니까 역명칭을 뭐 갖다
네, 지금 말씀하셨던 시기적인 문제를 지금 지적하셨는데요.
이제 그거는 전 양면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왜냐하면 시기적으로 자꾸 이제 세종역 주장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그래서 대안 논의 중에 하나가 청주 세종역 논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쩌면 이것이 정말 세종역 문제를 완전히 잠재울 수 있는 대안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도 어느 정도 그것도 타당성 있는
근데
네.
논리가 된다, 이렇게 보고요.
잘못되면 안 되지만 만약에 청주 세종역이라고 이렇게 조금 여론이 형성되고 사회적인 합의가 됐는데 세종역이 생긴다고 신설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아마 신설 추진을 할 수 있는 명분이 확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지금 뭐 범시민운동이나 역명칭과 관련해서 이렇게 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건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예.
아직은. 세종역 문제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세종역 문제가 결정난 다음에 해도 늦질 않다는 거죠.
근데 하여튼 저기 우리 충북 사람으로 굉장히 기분 나쁜 게 옛날 그 민선 오기 때인가요? 저기 그 지금의 민주당에서 세종시를 지켜주세요.
예.
그죠? 그거 딱 들고 와갖고 표 많이 얻었잖아요. 세종시를 지켜줬더니 사람도 빼가, 역도 그래, 뭐 거기 한다 그래. 이러려고 우리가 세종시를 지켰나? 자괴감이 든단 말이에요, 이거.
에이, 뭐 정부에서도 이거 뭐 반드시 무슨 뭐 나쁜 의도나 그런 건 아니고 거시적이고 국가적이고 미래적인 뭐 접근을 하다 보니까 세종역 신설도 검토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뭐 그런데 이제 우리 측의 논리는 세종역이 좀 부당하다. 그거는 뭐 적당한 근거도 있으니까 말씀하는 거니까 <laughs> 꼭 그렇게.
엄청 도와줬는데. 아니, 그러니까, 예.
예, 말씀해 주세요.
그렇다고 지역 간에 아주 이렇게 뭐 갈등의 문제로만 가기는 어렵죠.
예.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지역 발전에 주장하듯이 저는 세종 시민들도 그렇게 주장할 권리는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럼 우리가 더 논리적으로 잘 싸워서 그걸 잠재워야 되는 게 우리의 이제 기분은 나쁘지만 우리가 역량의 문제라고 보고, 또 한 가지 이제 세종역을 쓰는 데 있어서의 좀 이제 한계는 세종시는 이게 하나도 안 들어있단 말이죠.
그래도 우리가 키워줬는데, 상당히 많이 우리가 키워줬는데. 예.
음.
어디나 이제 두 가지 명칭을 쓴 데는 그것이 경계선에 있던가 뭐 이래서 양쪽이 다 이렇게 포함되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이렇게 썼는데 어쨌든 이제 세종시는 이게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데 세종시라는 명칭을 이제 쓰는 것에 대한 또 다른 이제 논란의 여지는 좀 있다고 보고요.
오송도 거의 경계선입니다. <laughs> 경계선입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예.
김천구미역도 어디 여기 이게 뭐 겹치는 행정구역은 없죠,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 있는데 바로 인근에 있으니까 이 이름을 김천구미역, 뭐 천안 아산역 하는 거니까 만약에 세종역이 신설되지 않는다면은 세종이라는 이름을 반드시 집어넣는 것이 미래를 위해서도 전략적으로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당장의 역 명칭 변경.
근데 저는 역으로 보면 지금이 딱 적기일 수도 있는 거죠. 역으로. 왜냐하면 지금 세종시 논란이 저렇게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으로 선제적으로 그래 청주 세종역으로 하자 이렇게 우리가 제안을 하면서 그쪽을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거죠. 중앙정부도 설득하고 이게 다 논란이 끝난 시점은 저는 논란 안 끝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세종역은 만들려고 할 거예요. 세종 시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리고 중앙정부 입장에서도 자신들의 어떤 이용 편의성 이런 걸 가지고 계속 시도를 할 거고 우리는 계속 반대해야 되는 상황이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역으로 지금 우리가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 정말 그 청주 세종역이 됐을 경우에 오송 주민들에게 역세권 개발이라든가 그 환승센터가 들어선다거나 여러 가지 조건이 훨씬 유리해질 수 있거든요. 역으로 보면 오송역으로 있는 것과 청주 오송역으로 있는 것과 청주 세종역 어떤 것이 오송 주민들에게 더 유리할 거냐. 저는 청주 세종역이 가장 유리할 가능성이 높죠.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름의 문제로다가 지역 발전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이름 문제로 갈등을 하는 게 아니라 내용과 실질 가지고 갈등을 하고 이름은 부차적으로 따라오는 문제로 검토를 하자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이름 변경 문제를 지금 거론하고 그걸로 또 갈등, 옛날부터 갈등을 겪었는데 그 문제를 다시 또 거론하면서 갈등을 겪는다는 건 좀 맞지를 않는다는 거죠. 일단은 지금 당장 뭐 오늘의 주제는 아니지만 이 오송역과 관련해서 명칭보다는 더 중요한 문제가 역세권 개발이나 복합 환승센터,
그러니까 저는 예.
시기적으로
도나 시에서 이걸 지금 못하고 있는 문제, 이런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투고 비판을 하고 해야지 명칭 문제로다가 다시 또 거론할 필요가 없지 않냐는 거죠.
집중해서.
그러니까 저는 어떠한 문제가 이렇게 제기될 때는 저는 그 밑바닥에 그게 그런 의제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과거에 청주청원 통합 논의할 때요. 정말 청원 국민들이 반대해서 3번이나 4번이나 부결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그럼 다 끝났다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다시 그게 의제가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왜 뭐냐 하면 이미 그 우리 지역민들의 정서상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바뀌어야 되라고 하는 그런 저변에 깔린 전 여론의 흐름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걸 저는 무시할 수는 없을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시기에조차도 계속 왜 역 명칭 문제가 나오느냐. 이 자체만으로도 변화 필요성이 있다라고 시민들이 느끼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는 거죠. 물론 말씀하신 대로 역세권 개발이 우선 급하고 그게 계속 무산되고 있고 복합환승센터 얘기 나온 지도 꽤 오래됐는데 잘 진척이 안 되고 이런 문제가 현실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그러면 얘기 안 해야 되냐? 역으로. 그럼 그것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보는 거죠.
야, 시민단체의 기본적인 전략이요. 소란하게 해서 상대방을 제압하라. <laughs> 손자병법에 나오는 얘기인데, 아유, 진짜 시민단체 활동을 오래 하시니까 소란스럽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소란스럽게 해야지 이기니까, 그렇죠? 이건 일방적으로 이제 청주 시민들, 오송을 제외한 청주 시민들이 다수니까 이게 이쪽 주장이 당위처럼 보이고 정의처럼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인식을 해요.
알겠습니다.
당연히 청주시니까 청주시역으로 해야 되지 않냐, 아니면 청주 오송역으로 해야 되지 않냐. 저기는 어리석은 오송역을 계속 유지하는 사람들 주장은 어리석어 보이고 소지역주의에 그 기댄 편협한 이익만 추구하는 주장처럼 보이는데, 보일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것도 그 사람들도 오송 지역 주민들도 어느 정도 합리성과 타당성을 갖춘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오송역 계속 명칭을 유지하는 거에 대해서는.
만약에 개명을 한다, 이름을 바꾼다면 그렇다면 어떤 이름이 좋을까라는 부제입니다. 말씀해 보시죠.
제가 일단 뭐 청주역으로 바꾸자라는 주장도 있고, 근데 기청주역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예.
근데 앞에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서청주역, 이게 이제 얘가 이제 동대구역, 신경주역, 그 다음에 서대전역 이런 사례가 있어요.
아, 서대전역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서청주역으로 하자.
예.
서청주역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청주 오송역, 요 유사한 사례가 광주 송정역, 창원 중앙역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주 오송역으로 하자는 의견도 있고, 그 다음에 청주 세종역, 뭐 이건 세종역 신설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지만 청주 세종역 또는 청주 오송 괄호 열고 세종역으로 하자는 의견이 있어요. 이런 사례도 있어요.
길어.
김천 구미역, 그 다음에 천안 아산 괄호 열고 온양 온천역. <laughs> 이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네다섯 가지 정도가 이제 주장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천안. 천적. 9글자.
시민들 사이에서.
이 중에서 교수님 마음에 드는 제목 있으세요?
저는 여기 없어요. 저기 횡성 한우처럼 사실은 오송하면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바이오
네.
예, 예, 예.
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송 바이오밸리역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오송하면 그냥 아 우리나라 바이오를 끌어가는 곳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아, 아. 그 예전에,
저는 아마 그럼 청주자가 들어가면 청주 직지역이라고 하시려고 그럴 거예요.
예. 아니 청주 직진은 아니고 오송 바이오역.
아, 저는 진짜
그거 예전에 이원종 전 지사께서, 그죠?
그렇지. 그러니까 오송 바이오밸리역.
바이오 부분. 아.
KTX 오송 바이오밸리역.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갈 때 KTX 타고 가는데 다음은 저기 오송 바이오밸리역입니다. 아, 오송 바이오밸리인가? 이 사람들이 또 전부 공무원들이잖아.
아니 뭐 저기 하죠.
공무원들이 많이 타고 다니잖아. 그리고 바이오 또 충북 걸로 오송 거야? 아, 오송 바이오밸리 아니야?
저 많잖아요.
왜?
충북 태양과 생명의 땅, 청주 직지 오송 바이오 밸리역.
<laughs> 생명의.
아니 그런데 그 센터장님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두루두루두루 고민하시고 검토하시고 또 얘기를 청취하시고 해서 청주 오송역 이렇게 고민을 하신 것
네. 네. 네.
진짜 고민하셨어요?
같은데.
네.
<laughs> 고민하셨겠죠.
<laughs> 저는 뭐 그렇다고 이론적인 건 아니고 어차피 다수의 아마 그 시민들의 어떤 이 청주 오송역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상징이 있잖아요.
예, 예.
이게 국가 균형 발전의 어떤 선도적인 싸움의 결과로 얻은 성과물이거든요, 충북도민들의. 그래서 오송하면은 굉장히 자긍심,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그런 어떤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늘 우리는 패배만 했는데 정말 중앙정부와 싸워서 이긴 거의 뭐 유일무이한 이게 오송 환승역이잖아요, 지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을 전 살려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근데 뭐,
그러면서 동시에 청주가 갖는 도시의 브랜드 이미지를 살리기 위하고 이용의 편의성 이런 걸 고려하면 청주 오송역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단지 오송 주민들의 반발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청주 오송역으로 그냥 오송 껴놓기인 줄 알았더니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오송 자체의 그런 지역의 뭐 이렇게 발전 가치 그거를 중시해서 오송을 꼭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게.
같이, 예, 예. 답이 나왔어요. 그러면 청주 오송역하고 가로하고 세종은 그냥 우리가 좀 끼워 넣어주는 식으로 그냥.
아, 왜 내 말을 무시해?
예?
오송 바이오밸리역은?
<laughs> 무시 안 했어요.
아, 지난주에 참치 샀잖아요.
<laughs> 빈대떡 제가 샀어요.
근데 뭐 이거는 사실은 뭐 세종역 문제가 결정이 나면 그에 따라서 또 뭐 역명칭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결정이 될 문제
아.
근데 그거 못하게 해야죠.
같아요.
세종역은 막을 쓰는 명분은 우리한테는 있다고 보거든요.
네.
예. 세종시를 건립할 때의 핵심 명분이 뭐냐면 국가 균형 발전의 어떤 견인차에서 선도적 역할을 한다. 그래서 세종시가 스스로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인근 지역과의 기능 분담을 통한 협력 이런 것이 세종시가 만들어진 핵심 가치거든요.
국민적인 합의였죠.
그렇죠. 근데 이게 세종역은, KTX 세종역은 이 두 가지 가치를 다 훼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명분을 쥐고 열심히 잘 싸우면 저는 막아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가 오늘 그 오송역 이름을 뭐 바꿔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얘기를 해봤는데, 뭐 오늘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뭐 해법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소수민들의 의견도 잘 들어야 된다는 얘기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면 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은데 끝내기 한 판 들어갑니다.
네.
교수님 먼저 하실까요?
아, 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laughs> 얘기는 명품백.
불안하다, 또 불안해. <laughs> 불안해. <laughs> 명품백?
예.
예.
아니, 남친은 떠나도 명품백은 남는다.
오.
세종시는 떠나도 오송역은 우리 거다.
이상한 얘기.
세종시는 떠나도 오송역은 아니 오송역은
무슨
아니
안 떠나요. <laughs> 오송역은.
지금 그 세종역 가져가면 저기 그 한다고 오송역 떠나는 거지 뭐. 명품에 이건 오송은 여기 놔둬야지. 청주 오송으로.
어쩐지 왠지 뭐 조금 불안했어요. <laughs> 변호사님.
네, 저는 오송역 명칭 뭐 개명 논란을 보면서 이름보다는 실질 같아요.
예.
지금 뭐 이승훈 시장이나 그 누구죠? 이시종 지사나 사실 뭐 꿈 같은 뭐 오송과 관련된 꿈 같은 공약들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리고 뭐 언론적 입장 발표만 하지 구체적인 뭐 실천 방안이나 분쟁을 조절하거나 뭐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거 다 무산됐거든요.
예.
거의 무산되거나 지지부진하시기 때문에 오송역 명칭 논란이나 세종역 신설 논란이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빨리 우리 지사님이나 시장님이 자신의 그 꿈 같은 공약이나 뭐 이런 원론적인 뭐 좋은 얘기 빼놓고 실질을 찾아서 빨리 움직여주는 게 본인들의 의무 같아요. 의무. 그래서 뽑아주고 그러라고 국민들이 세금 줘서 월급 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본인들의 의무를 다 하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잘한다. 그렇지.
네.
예.
내년에 또 좋은 얘기 하게 돼 있어. 지방선거. <laughs> 기대하셔.
아, 예, 오늘 여러 가지 좀 도움 말씀 주셨는데요. 센터장님께서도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그 KTX 오송역은 저는 도민의 꿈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꿈의 결정체가 저는 오송 분기역으로, 오송 그리고 환승역으로 자리 잡아오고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잘 키워가는 것도 매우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들어서요. 그 오늘 나온 얘기도 그런 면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얘기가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예. 뭐, 한 번에 얘기를 해서 다 한 번에 이제 해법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고, 이후에도 여러 차례 기회가 되면 또 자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 앵커님, 그 중간에 그 노영원 본부장님이 다녀가셨어요.
예. 예. 네.
오늘 저희 회식하라고.
가시면서 금일봉 놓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디? 법인카드.
우리 1,000원.
얼마 주셨어요? <laughs> 이거 방송에 꼭 내보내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주제로 또 어떤 선수가 등장하게 될지 여러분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리얼토크 한판!